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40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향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의 대미를 장식하는 출애굽기 40장으로 그 내용은 성막 봉헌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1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시내산 정상에서 모세에게 그 모든 성막을 짓는 양식과 그 모양, 식양에 대해서 주님께서 성막 설계도를 자세히 가르쳐 주신 대로 모세가 그대로 지었습니다. 동일하게 성막 봉헌에 있어서도 성막을 어떻게 세우고 또 각 기구들을 어디에 비치해야 하는지도 주님께서 이렇게 섬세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성막을 봉헌하는 날짜를 특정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어떤 날이죠? 첫째 달 초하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시는 그 달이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이 있는 그 첫 해, 첫 달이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이스라엘의 원년을 삼은 달이 유월절이 있는 달이었습니다. 그러면 1월 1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라 라고 명령하신 것을 보면 성전을 봉헌한 달이 바로 꼬박 1년 되었다라는 것들을 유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 2년차 1월 1일 날 성막 봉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하나님의 장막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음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백성이 되는 그날을 친히 정하시고 공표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신랑이 신부와 함께 사는 신방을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날을 잡듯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할 날을 잡으시고 공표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나서 3절에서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성소에서 시작해서 성소 그리고 성막들의 순서로 성소의 기구들을 어느 곳에 배치해야 하는지 하나씩 하나씩 지시하고 계십니다. 먼저 성막의 가장 깊은 지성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궤, 즉 곧 증거궤를 그곳에 두고 그 앞에 휘장으로 차단막처럼 증거궤를 가려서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소 북쪽에는 진설병 상을 들여놓고 상 위에 떡을 진설하고 성소 남쪽에는 등잔대를 두어 성소를 밝히 비치는 불을 켜라 라고 말씀하시죠. 또한 지성소 휘장 앞인 성소 서쪽에는 금 향단을 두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성막 동쪽에 휘장을 달아서 문을 달아 성소를 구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밖으로 나와서 성막 뜰에는 짐승을 잡아 불태우는 데 사용되는 번제단을 성막 문 앞에 두고 또 성소와 번제단 사이에 노추로 만든 물두멍을 두어 그 안에 물을 담으라 라고 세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물두멍의 용도는 제사장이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깨끗이 씻는 정결의식으로 사용되거나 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깨끗이 하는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막뜰 주변 사방에는 하얀 세마포로 포장을 치고 성막 동쪽으로 휘장을 달아 문을 달아 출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라 라고 지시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진영의 한가운데 성막을 두게 하심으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고 친밀하게 교제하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공포하셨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와 함께 동산을 거닐면서 교제했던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고 그들과 친밀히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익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성막의 영적 의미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구원하시고 친밀히 교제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성막의 하나뿐인 동쪽 문을 통해서 구원의 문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동쪽 문은 10m나 되는 넓은 문입니다. 동쪽 문의 넓이를 보면 누구든지 이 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성막뜰의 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을 보면 흠없고 점도 없는 양이나 소가 그 죄가 있는 예배자를 대신해서 각이 띄어지고 피를 쏟고 불에 태워졌던 것처럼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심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형벌을 기억하게 해주십니다. 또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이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깨끗이 씻었던 것처럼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씻어내며 예배의 자리에 가야 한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성소 안의 떡상의 진설병은 생명의 떡이신, 생명의 말씀이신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상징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생명의 말씀을 먹어야 한다라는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순금 등잔대는 우리의 영원한 진리의 빛이 되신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더불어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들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분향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더불어 우리가 그분을 닮아서 우리도 끊임없이 기도의 향연을 하나님 앞에 올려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지성소의 언약궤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휘장이 있습니다.
바로 이 휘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이렇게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성소의 언약궤는 말씀으로 임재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의 속죄소 위에 피를 뿌리는 의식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임을 이렇게 성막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성막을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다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말씀과 성령과 기도로 충만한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을 밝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교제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성막 구조물들을 하나님께서는 섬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어떤 자리에 둬야 되는 것까지도 섬세하게 이렇게 지시하신 다음에 9절에서 11절을 보면 관유를 사용해 성막 안에 있는 성물들과 성막들에 있는 모든 물건들에 발라 그것들을 거룩하게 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관유는 어떤 기름입니까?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향품과 몰약과 감람유 등을 혼합해서 만든 기름입니다. 바로 기름 자체에는 거룩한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사용되어졌기 때문에 거룩한 관유, 거룩한 기름이 된 것입니다. 또한 12절에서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성막 안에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어떻게 위임해야 하는지도 모세에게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앞으로 데려와 씻기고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별할 것은 성막의 기구들이 정결해지는 과정과 제사장이 정결해지는 과정 사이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막과 기구들은 그저 물건이기 때문에 거룩한 관유를 바르면 거룩해졌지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부패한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먼저 물로 씻긴 과정 후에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었다는 것이 다른 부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죄를 씻고 정결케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죄를 깊이 인식해야 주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깊이와 그 사랑을 뼈저리게 인식할 수 있으며 거룩함으로 자신을 겸비하게 나아갈 수 있고 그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고 또 성막 봉헌도 하나님께서 일일이 배치하라는 대로 배치했습니다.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께 봉헌해 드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의 제사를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성막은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되었고 그 성전이 파괴되고 신약시대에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을 믿는 성도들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성막을 향해서 거룩하게 구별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은 오늘날 성령의 전인 우리 성도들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제사를 통해서 거룩하라 라는 명령에 순종했듯이 우리도 거룩한 삶을 통해서 거룩한 예배자로, 공적 예배자로, 또 삶의 예배자로 거룩한 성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을 주님께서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에는 우리가 드려야 될 영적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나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구별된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정도로 영적 성숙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분별하는 하나님의 기쁨의 그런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과 날마다 친밀히 동행하시는 그런 기쁨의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썩고 부패한 것을 정화시켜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거룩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함께하시고 교제하시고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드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